가자 가자.
첫 판 둘째 판 녹시아 만나서. 다들 조용히 하세요.
음.
이 연패하고 멘탈 나감.
이거 뭐야? 어? 뭐야 이건? 뭐야 이건?
힘내세요. 이게 뭐노. 전 삼 판하고 멘탈 나간대.
아, 다행이다. 잡았다. 어, 이거 원거리라서 괜.
최대 출력으로.
튀어.
최대
아, 까비.
시스템 종료.
까비, 까비, 까비. 아깝쇼.
사버피 하나 빠져도 잘 안다네. 오구마가 활약할 기회?
안 돼. 잡았죠.
안 되는 건 상대였고. 티배깅을 못해서 안 된다고 한 거가.
몰라요. 이겼지, 이거는. 까뜨. 까뜨, 까뜨. 아, 다행이다. 어, 이런 덱 만나서 다행, 다행이네요.
강하다.
다들 안녕하세요. 전미남님 안녕하시고. 음, 소위 지금 키우긴 좀 약간, 어, 에리나를 키워, 키울 생각이라면은, 어, 에리나를 키, 아, 뭐, 키울 생각이면 소희는 안 키우는 게, 예, 나, 나을 거예요.
마소이를 키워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이 시간대가 쉬운 건가. 뭐 저런 덱이 나옴 키키으. 소희 버리셈.
어, 삼 덴자! 와, 씨, 이 사람 센데?
소희 이제 Arena 퇴물. 키키키으.
야, 씨.
말하자마자 어려운
교전이
이겨보자.
야, 어, 말도 안 돼, 씨.
종료.
말도 안 돼, 이거. 와, 씨. 야, 내가 방버프 들고 있는데, 씨, 왜 내가 지는 거죠?
망했다.
방법 들고 있는데 왜 지는 건데 어이가 없네.
조졌다리. 상대는 스펙으로 둘둘 말았거든요.
졌죠. 음, 어이가 없네. 스트 당했네. 와, 어이가 없네. 야, 말도 안 돼. 이거 씨. 이게 게임인가?
방버프 있는데 반피 정도밖에 못 간 건 충격이네.
맞아.
와. 두리주아 스트 디귿디귿.
어, 삼 등차를, 삼 등차를, 아, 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어. 내가, 하씨, 큐를, 예, 무조건 잡았어야지 내가 어떻게든 끌고 갈 수 있었는데, 안타깝네요.
팔당 오빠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니님. 망했죠, 이거?
망한네요.
이걸로 끝입니다.
아직도 Arena 안 쓰시다니 허허.
이걸로 끝입니다.
저 무기 잘 어울리긴
면접 무료.
망했죠.
하네 키키을. 큐는.
조졌죠.
종이박스 스킨. 안녕하세요 린 홍보대사입니다.
안녕하세요.
질리안인가요?
안녕하세요.
히히을.
강현희님.
신박기원 디귿디귿. 디귿. 마친 히히. 그게 누군진 모르겠지만 린 떡상합니다. 한강 잘 갈 것 같은 닉이네요. 린코인 떡상 설마. 린코인 이월에 샀는데. 누군지 알 것 같다. 이제 떡상하나요? 모르겠어. 유. 린짱 게임. 저 홍련 삼 초인데. 애망 안 받고 있음. 홍련 삼 초 디귿디귿. 영 초인데고 럽네요. 오늘 린 못 믿고 뜨트틱 썼다가 업보당함. 나는 왜 안 주는네요? 린이 최고야? 풀비가 면책 줬다기만 안 치면. 린이 풀비도 똑딱하네? 모르겠어.
조졌다.
미음 키키을. 오늘 린으로 화덱 이 키람 키키을.
아, 재수가 없네요.
난 린한테 개발림.
린 좋습니다. 세트픽 원딜 상대 말고 근딜 상대로는 별로더라.
오케이.
왜 갑자기 린이 다 좋다고 난리야. 그야, 좋으니까.
아! 조졌다.
린 써보니까 그나마 제일 나음. 유진 잠시 버렸는데 순위가 날아오르네요.
아,
유틸이 장난 아님.
조졌다.
모래주머니를 버리면 린 이거 풀초각. 녹시아 더 쉽냐. 당연히 가벼워집니다. 그래도 린한테 지는 건 화 안남. 어. 녹시아 시 한발년 전연만 아니면 기억치을.
예. 맞아.
녹시아.
아, 어이가 없다. 이 패.
고모구 디귿디귿. 다음 맵 역대급 밴 나옵니다.
이 패. 아, 씨. 운이 안 좋네요.
마리나도 린이 집 빠지게 튀프라면 반반은 가던데.
일 승 이 패. 일 승 이 패.
일레나는 암덱이 가져가는 게 맞는 거 같네.
맞아. 암덱이 너무 세, 근데. 암덱이 너무, 엔드스펙 암덱은 아무것도 막을 수가 없어. 음, 지대, 음, 하루이자네.
유진에서 암덱. 요즘 뭐만 하면 Arena 나오니까. 리음 해지 또 십 연승인데. 저격하고 싶은데. 암덱이 최고. Arena 때문에 저격도 못함. 마리나맘. 할아버지 붙어보시면. 아라벨이 녹시아만큼은 아니어도. 난 녹시아 고민하기로 했다.
망했다.
일존 일나 자랑. 너무 답답한 캐릭임.
아, 망했다.
키키키을. 딱 한 판만 남.
아, 망했어. 아, 망했다, 이거.
벽에 막힌 거봐 스킬. 세요 어쩜.
어이가 없네.
Question mark.
녹시아 세상에서 제일 못한다고 자부할 수 있음. 하덱 상대로 궁금했는데.
조졌다.
맞딜 했는데 셌던데 스사피하면 내가 질 듯.
아, 조졌네.
종료.
디귿.
아, 이건 이길 수가 없나.
사마엘 미쳤네. 순수함덱 마렵네 녹시아한테 당하니까. 저도 녹시아 산지 좀 됐는데. 안 될 때는 겁나 안됨. 이기긴 했는데 맞딜 아주 살짝 밀림. 꾸준히 잘 쓰는 사람이 신기한 것. 탈하. 녹시아라는 독재를 벌이십시오 허허. 골뱅이 마리나맘 상대도 칠억이었어요. 푸르푸르 일 초여서. 문제 아닐까? 풀초하면 되는 거 아닐까?
자, 가자.
디귿디귿.
빨리 죽이자.
근데. 네. 금방치 센거 맞음.
빨리 죽여.
매연 맞아도. 엄청 안 까기길래?
원딜승 꼈으면 죽었을 것 같은데.
망했다. 아, 조졌어. 아, 씨발 진짜. 씨. 아,
새빵치요. 녹시아가 일레나 판친의 리응 몇 판을 보냐? 아 금방치라.
음, 그러니까 말이야. 삼 패.
허.
아.
새빵치요 키키으. 겜.
안녕하세요, 오팸님.
야발. 새방치 좋을 땐 좋은데. 할하.
삼 패.
야발겜. 딜이 아쉬울 때가 꽤 있음.
음,
연계기로 녹여야 하나? 그저 협시야.
음.
그래서 메일을 대신 루시가 헐 나은 거 같음.
다 닉이 바뀌셨네요.
흠.
음, 정신 나갈 것 같으니.
루시는 꾸준히 때리니까. 녹시아랑 카마엘이랑 붙으면 누가 유리함. 여덟 시 너무 지옥임. 카마엘이 살짝 유리하대요. 끝없는 수련에서.
이걸로 끝입니다.
흠. 루시 좋을 텐데. 이맵 루시 좋은 뜻 날래.
최대 출력도.
근데 생각해보면 여기 원딜맵 아니었음.
까뜨.
이맵도 리응.
몰라요.
여기. 이맵도 루시 괜찮은 맵이라서. 근딜맵 됨노. 근원 나름 밸런스가 그나마 밸런스 맵이라고 가장 잘 맞는
최대 출력도.
까뜨.
앱이었는데.
돌아올게.
들었던 곳인데.
까뜨.
수련은 좀 위험하고. 모르겠어.
됐어. 어쨌든 뭐 쉴드 같은 거 깠어요.
리응 키키으.
이건 뭐 도망 다녀야죠.
에리나 녹시아 천국됨 키키으. 네 좋아. 쓰는 사람 넘 많음. 녹시아 맵이. 개지겨움 키키으. 이틀만 더하면. 협시아 안 보내? 카마엘 야발꺼 키워야 하나? 메일을 딜이 서로 안 들어가. 에리나로 카마엘 못 이기겠음. 개꿀.
아! 이 승 사 패인가? 어, 이 승 사 패. 아씨, 막 진짜. 벌써 오늘은 좀 많이 조졌어요.
녹시아 머가리 뚝스딱스 하고픈데?
이 승 삼 패인가 사 패인가 모르겠네.
녹시아 저패는 근딜 나와야 됨.
어, 사 패인가? 어, 그러니까 말이야. 이러다가 힐 반전 캐릭터 나올 것 같아. 이 승 삼 패인가? 이 승 삼 패.
공격이.
관통돌진이면 리응 수유즈 같은 거 내지 말고.
음. 아이고, 위패님 레이드 가, 감사드립니다.
하하. 녹시아 잡아팰 듯.
레이드. 아, 아주 졸자, 씨박 진짜, 씨.
허허. 린풀수하고 근딜로 오십시오. 키키키으. 키키키으. 픽순 딱 좋네요.
이걸로 끝입니다.
키키키으. 욕은 하면서 담당 일진 등장 키키키으.
이걸로 끝입니다.
야, 이게 안 떠, 왜 안 떠?
인사하는 거 봐.
야, 이게 왜 안 떠?
허허.
다 맞았는데 풀틱인데 안 떠.
저도 저분 보고 오자마자 욕이라니. 키키키으. 오늘 팔레프 Arena 험난하네. 미안해요.
아, 황당하네.
업보당했노. 린으로 깔아탔습니다. 허허. 어질어질하네요. 린으로 갈아타시다니. 좋은 선택이네요. 근데 솔직히 린이 좋진 않는 건 맞음. 린은 틈새시장픽입니다. 하마 할아버지랑 떼네. 현재 이 승 삼 패입니다. 근데 이건 있음. 원래 린네.
실수래, 실수래.
직구린데. 금금버프라 그런데.
음.
금방채라. 일레나는 린 쓸 수밖에 없어짐.
조졌다.
그나마 다 고만고만하게 카운터 쳐서. 그나마 나아짐. 뭐야 머서님이 린을 쓴다고? 이응이응. 난 Arena 상대로 유진보다 좋은 근거리가 리리스 린 뿐이야. 크크. 린으로 리리스 잘 잡습니다.
조졌다.
빨리 키우세요.
아, 사 패.
린풀 무충 땡기네. 리리스보다 무충 빠르지 않음. 저희 터모자른데. 근데 린떡장님 린으로 녹시아 만나면.
네.
잠시 보고 올게요.
아,
역시 못 잡죠. 지금은 린 무난한 것 같음. 리리스보다 늦게 쓴 적이 없음. 이응이응 그래서 린리리스전 할 때 무조건 스킬전에 딱 붙어야 됨. 녹는 덕체. 근데 상대로 린 만날 때는 그렇게 하는 사람이 없음.
아, 망했다.
저 린으로 녹시아 못 잡겠음. 니은 키키으. 린이 빠름. 네, 정상이네요.
아, 존나 빠르네, 진짜. 씨, 어이가 없네.
린으로 녹시아 원래 모시기. 근데 구명 낀 녹은 정상이죠.
아, 너무 빨라. 씨.
루시라서.
아,
린으로 모시김. 린으로 노걸레 못 잡음.
어이가 없네.
머지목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닐까요?
아,
구면 안 껴야 피만이 깎음 키키으. 니은니은. 구명 껴도. 그럼 녹시아 만나면 져야겠네.
어이가 없네.
확실히 이기진 못함.
사 패 벌써.
아니 안 껴도. 녹시아가 스킬 먼저 빼면 이길만한데. 백 퍼센트는 장담 못함. 아니 여기 사소희 Arena 파티인데.
아, 왜 이렇게 오래 걸려. 음.
루시가 키키키으. 더 빨라서.
오케이. 뭐 나쁘지 않아.
키키키으.
뭐 잡을 수 있어, 충분히.
안맞. 티배깅 무엇.
키키키으. 키키키으. 린 vs 노.
이걸로 끝입니다.
키키키으. 그래서 노부면에도 핫한 기립박수 키키으. Arena 스킬 한방에 베스 피 다까지.
최대 출력
린이 필승은 아니지 않음.
아, 안 돼! 씨박 망했다.
대번대.
종
로시 vs 마리나 하면 마리나가 지는.
아, 아, 왜 이렇게 강해 저거. 막.
필승은 아니죠. 무스가 느려서. 진짜 개병 신겜. 노부면이어도 필승 아님 이응이응.
음,
오빨려. 오늘 팔당좌 인아웃 당하겠는데. 리응.
그러니까 말이야.
이응이응. 제가 봤을 때도 둘 다 베스트 플레이하면 린이 이길 가능성 이십 퍼센트 미만봉. 아니지. 노브. 베스트면 백 퍼센트 지지. 린이 들어오는 거 보고스면 무조건 먼저 뛰어서 키키키으.
오케이.
린이다. 녹시아는 녹시아로 대처한다. 하지만 큐로 명치 뚫고 싶. 린 강이남 버프 좀 줬으면 좋겠다. 리응 키키으.
괜찮아, 이거.
린 스킬도 나쁜 편은 아닌데.
충분히 가능성 있어.
녹시아가 너무 좋음.
음, 충분히 가능성 있어요.
원키으. 여기 다들 린코인 타셨네요. 벽궁. 어제부터 린코인 탔습니다. 아. 이거? 키키키으.
안 돼.
시바. 키키키으. 아, 아깝다. 큰일인데.
까뜨.
아재 계속 피어야지. 린코인 좋아요. 노잼 소희보다 훨씬 재밌음. 허. 린 떡상함. 방법이. 내 홍면 풀초할까? 아니면 무스 장전하고 있었어야 했음. 두 개라 겁나 단단하네. 카마엘 야발년 때문에 리리스도 이제 못씀 키키키으. 진지하게 제가 삼 초였으면. 지금 했음. 영초라. 각인가? 엄두를 못 낼 뿐. 이큐. 맞으면 끝.
끝!
근데 당근질 캐보고 하지.
까뜨!
할 일이
제 첫 인일.
까뜨!
오. 유팬님.
뒤집었다.
삼 초도 충분히 쌤. 인백을. 어차피 린코인. 린이 달아졌었는데. 근데 린코인 왜 떡상함?
이제 이진 아니었죠. 힘들었죠. 음.
떡락할 거니까. 영 초로 씁시다. 디귿을. 하마 할아버지 때문에?
삼승 사 패.
잠시 쓰는 거지.
음.
이거 이득 많이 봤다. 골뱅이 머선 천이백구십구 아다 넘어왔는데. 흠. 요. 히읗.
음, 제발, 제발.
자, 연풀 조각.
루시 좋아. 나쁘지 않아, 이거.
근데 린이. 근데, 지금 메타에 그나마 비비는 근딜이 린뿐인데. 린 쓰려면. 근데 화덱은 린 안 써도 할백컷 되고.
이걸로 끝입니다.
까뜨!
들어올게.
무조건 Arena 써야 함.
솔직히 린은 딱 그거임. 시오도 애망 받기엔 아깝고 자연 풀프함. Arena 없는 린은 못씀.
까뜨!
Arena 저 거에다 키웠음.
까뜨!
쓰기 좋음 키키으. 오늘 구명 낀 카마엘 만났는데 린으로 맞딜이 안됨.
포기하셨네요.
근데 마레나가 좀 문제구나.
이걸로 끝입니다.
은근체리는 진짜 쓰레기. 절대 쓰지 마세요.
최대 출력.
카마엘은 그냥 린으로 스킬 두
실수 선수이느냐
까뜨!
번 끌 거야. 팔특, 득,
끝나는구나.
사 승 사, 사 승 사 패.
시오돗. 린으로 부면 카마엘 이기긴 함.
몰라, 너무, 너무 잘해.
근데 카마엘 스킬 쿨도 빨리 돌아서. 화덱은 근데 카마엘 때문에 굳이 린 안 써도 되죠. 저렇게 패야 겨우 죽네 Arena.
너무, 너무 밀렸네.
아직 큐를 비웠습니다.
음, 너무 밀렸네요. 음, 제발 이천 점 찍자. 오늘 이 승, 이 승 더 하자. 어, 사 승 사 패인가? 아무튼 사 승 사 패인 것 같아요. 이 승만 더 하자. 오케이, 좋아. 이거 좋아. 비둘기알님 살아계셨네요. 비둘기알님. 오케이. 다크니스 캔슬됐다. 좋다.
저분 살아계셨네.
이걸로 끝입니다.
오케이.
한때 마리나왕. 지금은 Arena. 유후. 에리나의 시대에 살고 있다. 마리나는 병 신입게.
이걸로 끝입니다.
유후.
최대 출력.
같은 리나인데.
지원자
까비.
저분도 스펙 좋지 않나? 왜 이렇게 차이나는데 수. 이거 Arena. 방버프. 아재가 스펙이 좋은 건가? 이응이응 좋으심. 뭐 할 때 받음. 저 꿈이 있어요. 방패강타 맞춰야 함. 평타 원거리 방버프 캐릭 언제 나옴? 아니면 평타 맞춰야 함. 카마엘로 아재 패고 싶습니다. 골뱅이 유페리. 키키으. 키키키으. 어림없지 큐 이 번 모드의 세방 커프키으.
이지. 세 개 땄으면 이득이죠.
이건 이겼지.
이건, 이건 질 수가 없다. 내가 너무, 너무 진짜 못하지 않는 이상 이건 질 수가 없어.
근데 전에 맞는 티어표 리응 맞는 것 같은데? 제발 공주 슈퍼플레이를 보여줘.
오케이, 하나 더 깠어. 나이스.
에녹 리소익규의 덕패라인.
제발.
미공은 적폐 아닌가요?
깍등!
허허. 미공 적폐라기엔?
비둘기알님 깍등! 좀 재활을 하셔야겠습니다. 비둘기알님. 어,
디귿디귿. 팔당당 수리숭 숭숭구리당당당. 디귿디귿. 키키키읒. 쟤네들이 미공 상대하기가 너무 할만함. 디귿.
어, 이지, 어, 이지.
건트. 이제트 이응 디귿.
어.
이런 거 좋아하시네요.
아, 안돼. 시속권 실패했어.
다들 보고 배우라고.
음. 사스날님. 와, 이 사람도, 이 사람도 세거든.
감독 팔당 디귿디귿. 미공이 적폐였으나. 베리우드 디귿디귿. 디귿디귿.
이걸로 끝입니다.
지금 순수함 덱이 절에 설칠 리가 없거든요.
최대 출력.
니은 키키으.
잡았다.
크크.
음, 잡았어.
아와. 피가 안 따네. 맞으면서 잡네. 아스날 지금 십구 스날인데 키키키으. 몸버프 좀 후비에. 니은니은. 지금 솔직히.
최대 출력.
미공이. 녹시아한테 불리함. 아재 그리고 그거 아세요.
최대 출력. 레이저 모드.
뭐예요?
보통 미공 근근치 않습니까?
종료.
아.
뭐 어떤 건데?
녹이 미공한테 유리합니다. 아재가 저보다 스펙 더 높음.
아, 그래요?
디귿디귿.
저는 돼지목이 없잖아요, 근데.
미공이 연계는 못 넣는다 치고 베스트로 했을 때 공격력 칠 퍼 차이로 아재가 더 높음. 반피로 이기는 골뱅이 머선 천이백구십구와 나는 뚜비뚜박 브리즈와 전린 첫 출시 때부터 쭉 개차이 나던데 금방채만 써와서 대 지목품 체감이 잘 안되는 줄.
전 돼지목이 없잖아요.
휴. 원래 근 한개로는 휴가 대 지목 영향받는 캐 릭인가? 미공으로 녹한테 불리함. 오늘 그 녹시아랑 미공 만났는데 서로 연계 못 넣었던데. 반피 남았음. 비비디 바비디도 물결표 리주아. 금방채로 녹이기려면 소환수 못 죽이고 컨으로 죽여야 함.
오케이. 네 개 차이. 뭐 이건 이겼죠.
내가 에리나한테 대지목을 줄 수 있었다면. 그게 서로 베스트 기준임.
흠. 서로 잘했을 때 미공이 불리하다봉. 미공이 빼고 미공이 스킬 쓸 때 녹이 스킬 쓰고 빠지고.
오케이.
뭐야 콜로 녹리더 아라벨한테 강 높네.
야, 뜨.
이럼 녹이 먼저 돌아오기도 하고. 어 안 뜨네.
육 승.
녹은 미공이 스킬 쓰는 거 보고 그때 쓰면 바로 연계 떠서 녹이 유리하긴 함요 키키을.
어, 다행이다.
키읔 야.
육 승 사 패예요.
이응이응. 저. 근데 서로 베스트면 까뜨 키키키을.
음.
녹은 띄우고.
예.
육승 사패.
알겠습니다.
이거 보고 풀비 키우기로 했습니다.